방어도 영이야. 이거는 최후의 속삭임을 만들어줄 겁니다. 최후의 속삭임은 크리티컬이 뜨면 상대의 방어력을 구십 퍼센트 감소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
파괴하는 법은
이거를 어디에 넣을 건지 고민해봐야겠다. 아, 지팡이 좀 애매하네. 아이번, 레오나. 좋아요. 일단 습드루로 시작해야겠죠.
내가 등장할 때가
니코로 쓰는 게 나은가? 이건 만들어줄게요. 최후의 속삭임은 지금 이제 옵션이 제대로 보이진 않는데 크리티컬이 터지면 상대의 방어도를 구십 퍼센트 깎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방어도가 삼이 돼버리죠. 그래서 평타가 거의 트루딜로 박힌다. 나이스. 사 렙인데 이겼다.
놈들도 날 굴복시키지 못.
역시 습두루야. 이건 의미가 없고. 마오카이 이성은 좋네요.
뒤뚫린 게 뭔지 똑똑히 보여주마.
어, 자이라도 너프가 됐어요. 자이라도 너프가 돼가지고 데미지가 진짜 엄청나게 깎였습니다. 이십 퍼센트인가? 근데 지금은 이자를 좀 바뀌었습니다. 아, 야스오는 솔직히 살만한데. 이거 팔고 야스오? 그 정도는 살 수 있다. 아트록스는 안 사도 되는데 얘는 살만해.
멍청한 데는 약도 없지.
야, 숲들 진짜 세긴 하다. 미쳤네.
제한 없다.
레벨업 눌러주긴 해야 돼. 왜냐면 삼 코스트 이상, 그러니까 애쉬가 사 코스트이기 때문에 사 코스트 이상을 좀 뽑아야 되니까 좀 빨리 넣어주긴 해야 되는데. 아, 여기는 파수꾼, 전기 파수꾼 덱을 빌드업을 하고 있네요. 전기 파수꾼 더 좋아질 거라는 예상이 좀 많습니다. 그치, 너프가 좀 많이 되기 때문에 전기 자체 시너지는 좀 너프가 되는데, 아, 근데 너무 좋아요. 그냥 최후의 속삭임 좋아요 지금. 좋습니다. 나서스
내가 등장할 때가
인피 두 개 넣을 생각이에요. 근데 인피 두 개가 아니라 그냥 인피 하나만 넣을 수도 있어요. 뭐 루난 같은 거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템은 인피 하나 하고 최후의 속삭임 하나 정도는 충분할 것 같아요. 일단 그 이상의 데미지가 필요로 하진 않을 것 같아요. 뭐 인피가 두 개면 당연히 박살나겠지만 몽땅 다. 그것까지 바라는 건 좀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니야. 졌다. 질 때 됐지. 지금 좀 약해. 이성도 별로 없다. 장갑 하나만 더 먹으면은 일단 필요한 아이템 다 모은 거고요.
시간 낭비군.
왼쪽 두 개는 팔 수 있겠네요. 니코 팔게 될 것 같은데 웬만하면 니코 파는 게 맞겠다. 쓰레쉬.
불쌍한 길이란 양호.
전기도 좀 너프되긴 했죠. 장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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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갑. 아, 갑옷. 약간 아쉽다. 파쇄검은 괜찮겠다.
누가 널 때리면 귀를 기울여보는 거야.
아, 못 팔았다. 늦어갖고 씨. 레오나. 오른은 끝까지 쓰지 않을 예정이니까 갑옷은 하나 넣어놓을게요. 이런 방어도가 많이 높아지겠죠? 오른을 맨 앞에서 잡아. 레오나는 완전 단단한 탱커예요 그냥. 레오나는 스킬부터 그냥 피해 감소입니다. 아, 여기. 아, 근데 갑옷 제대로 먹어가지고 단단하긴 하다. 단단한데? 아, 댐감은 좋았네.
이건 네 거.
불쌍한 길이란
레벨 안 눌러줄게요. 카르마 이성이네. 카르마는 보호막을 걸고 그 보호막 걸린 애가 공속이 빨라집니다. 좋은데? 달 효과는 지속적으로 뭔가를 세지게 만들죠. 니코 두 개가 나왔네.
어디 몸 좀 풀어볼까나?
얘보다 일찍 나오네. 뒤로 빼는 게 낫겠다 지금 이 정도. 파수꾼을 싹 갈아줘야겠는데 이제 만드는 것도 좀 의미 없는 것 같고. 레벨업 다음 라운드에 하고 그냥 레벨업 한 번 더 누르고 다음 라운드 바로 레벨업 하게 해주, 해줄게요. 그냥 바로 레벨업 되게 해주고. 달 시너지를 되게 많이 쓴다 지금. 다 쓰네 그냥. 치명타가 터지면 방어도가 이렇게 감소. 댐감이 진짜 상당하네. 레오나가 좋은 것 같아요. 일 코 삼성 찍으면 진짜 말도 안 되게 단단할 것 같은데 저거. 근데 이거 좀 에바야. 전투가 길어지게 되면은 달이 다 해먹어. 그러니까 초반에 쓸만한 시너지가 하나 추가됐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장갑 안 나온 건 아니지? 나왔다. 어? 장갑 카직스? 저거 자체를 일단 써야겠는데 내 생각엔. 네.
파멸이 기다린다.
인피 최후의 속삭임. 크리티컬이 터지면 방어도 구십 퍼센트 감소. 이거는 이제 치명타 피해 또 감소. 치명타 육십오 퍼센트. 암살자라도 하나 넣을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reroll 한번 할까? 이건 사주고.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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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와, 개세다. 뭐야 저거. 삼천 딜 박았다 일성.
악인은 없어.
개세다. 암살자 이렇게 넣는 게 베스트인가? 지금? 카직스 녹턴에 집어넣으면 더 좋긴 할 것 같긴 한데.
부러움과 함께라면 언제든 안심이지.
잠깐만, 이거 생각을 바꿔야 되나? 애쉬랑 녹턴 그 카직스랑 먼저 뜨는 거 쓸까 그냥? 그렇게 써도 괜찮겠는데? 사막에다가 최후의 속삭임. 근데 그거 크게 의미 있나? 모르겠네. 근데 이게 공속을 받아서 그렇지, 이게 공속이 빠지면은 또 공속이 느려갖고 안 좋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그냥 애쉬 쓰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애쉬 있는 게다가 자체적으로 수정을 받을 수 있어가지고. 이것도 신템입니다. 치명타 터트려. 방어도가 일이야. 그냥 true damage로 박히는데? 방어도 영이야. 완전 극카운터네 이게. 파수꾼에 방어도를 없애버리네. 대박인데? 카르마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이거 팔고. 이제 카르마는 줄이 연결되는데 이거를 스킬을 쓰면은 얘가 공속이 백 퍼센트 증가해요. 생각해 말도 안 되네 효과가 다. 일단 뭐 이렇게 만화 채우고. 사파스꾼? 삼암사를 써야 되나 지금? 사막이 필요가 없네요 사실. 사실은 사막이 필요 없는데 이성이 없어갖고 일단 이거 쓰고. 보막을 걸면은 공속이 이렇게 증가는 이 점 영이 된다라. 어, 장갑 하나 더 먹었다. 라위 두 개는 필요 없고 이거는 인피 하나 더. 어, 또 나왔네. 좀 돌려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사막을 길들일 순 없지.
어, 녹턴 지옥 불암살자. 지금 불암살자 필요 없네.
장갑 하나 더 넣는 게 나은가? 치명타를 높여주게? 그냥 공속이 낫겠지? 그거 할까? 아, 근데 난 애쉬를 쓰고 싶긴 한데 정찰대가 너무 없긴 해. 아니면 녹턴 이성에 일단 넣어갖고 써볼까? 녹턴 나오면? 괜찮나? 검사 일단 제외하고. 와, 그냥 이게 카르마 있으니까 공속이 필요가 없네? 아, 잠깐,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야 저거 데미지.
한 수 배우게 해주지.
잠깐만. 정찰대 사정찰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래도. 그리고 이거 마나, 이거 두 개는 카르마 줄게요. 왜냐면 이거 공속 증가량이 늘어나거든요. 이러면 백칠십 퍼센트 증가해요. 와, 근데 진짜 루시안 넣어도 괜찮겠네 이템은. 왜냐면 빛그림, 그러니까 그림, 빛그림자 덱이 반각이 없단 말이에요. 반각을 만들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저걸로. 대박이네. 나중에 한번 써봐야겠다. 지금은, 아, 지금도 쓸 수 있나? 녹턴을 손절하면 쓸 수 있긴 해다. 녹턴 손절하고 그럼 세나, 세나 사고 한번, 한 번만 써보자. 일단 그냥 한번 써보자. 근데 이게 좀 버프 주기가 까다롭네 이게. 주기만 해보자 한번. 왜냐면 루시안이 죽어도 계속 딜하니까. 빨리 공격해. 구리다. 좋아. 구리다는 거 증명. 정찰대나 합시다.
한 수 배우게 해주지.
체력 어때? 다 시너지는 계속 세지는 거예요. 검만 먹으면 끝이거든요. 검이 근데 너무 좋은 애한테 들어있는데. 게다가 순위가 조금 높아요. 어, 아니네. 쌍인피 완성. 그러면은 애쉬 넣고 사정찰대 넣고 아, 이거 페어 나왔네. 근데 좀 아깝긴 하다. 애쉬 올리고 애쉬한테 곡 말고 무한의 대검, 무한의 대검, 최후의 속삭임 붙여주고 정찰대, 정찰대, 어 일단 팔고 정찰대, 그리고 애쉬 여기 주고 뒤로 빼주고 레벨업 했어야 되는데 얘 일성이네. 얘도 이성 찍어줘야 되고 버프 손질하고. 애쉬가 미친. <laughs> 그래, 이 맛이지. 그래야겠죠? 필요 없고 얘 이성이고. 아, 남이 좋아요.
왜 다들 애쓰는지.
제드는 필요 없고.
냉기를 벗어날 순 없. 생명은 우리가
소라카? 소라카는 필요 없는데. 남이자, 남이. 애쉬 하나만. 오케이, 좋아요.
언제나 가혹한 법.
파수꾼이 좀 여기서 좀 레오나랑, 이게 지금 레오나랑 쓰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아니 이게 오 점 영 공속이 바로 나온다, 애쉬라. 왜냐면 지금 레... 와, 즉사했어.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렉사이 렉사이 다 보내버렸는데? 저기 버텨버리네 강철로. 야, 이 초를 버텨야 되는데? 내가 보기에는 이거 지금 레오나 말고 딴 애 넣어야 돼. 탱커가 좀 단단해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 보니까 탱커진이 더 빵빵해야 돼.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사파스꾼을 해야 될 것 같아 지금. 그러니까 사파스꾼이 난 것 같아 지금. 정찰대가 굳이 없어도 되는 게 카르마가 보호막 걸면 공속이 말도 안 되게 상승을 해서 어차피 어차피 오 점 영이야. 보이세요? 공속이?
바다여 덮쳐라! 우리의
그러니까 이거 아니야. 빙하, 파수꾼, 말파이트 같은 게 필요할 것 같은데. 정찰대가 근데 되게 잘 먹긴 한다. 브라움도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레오나 그럼 넣긴 넣자. 이거 마나 그냥 카르마한테 넣어줄게요. 침묵. 그리고 유령무희도 바뀌었거든요 모양이. 거인의 결이라고? 이거 한번 넣어줘. 뭐 맞으면 세지는 거?
일단 파수꾼은 없는 거나 다름없는 데미지를 뽑거든요 지금. 지금 수정이 필요해. 그리고 이렇게 하나. 사파수꾼이 난 거 같아. 남이 그냥 써줄까? 아, 타릭을 찾긴 찾아야 되네 지금. 하나 여기 넣어줄게요. 얘는 필요. 그러니까 지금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별로 다. 쓰레쉬가 보호막이라도 걸어주는 게 좋은 것 같고. 이렇게 넣을까? 암살자 있나? 하나 있네. 예, 카르마가 신비다리예요. 이런 애들 다 밥이죠. 방어도 높은 거? 그냥 툭 치면 회피네. 근데 레전드. 회피만 아니었으면 즉사했을 텐데. 야, 미쳤다. 일단 파수꾼은 밥이야. 파수꾼 다 찢어버릴 수 있어. 아니, 카르마가 공속을 올려줘갖고 사정찰대가, 이거 아예 정찰대를 빼도 되겠는데 지금 보니까? 그게 아니라? 정찰대 자체가 없어도 되겠는데? 그냥 딴딴이들로 싹 채워넣고 딜러 하나만 넣으면 될 것 같은데.
공존하는 것입니다.
빼버리고 이거 그냥 수정까지 넣어주고. 너 꺼져. 타릭이 필요한데 지금. 근데 reroll 좀 더 해야 되나? 달은 이제 이 초, 칠 초마다 세지는 거예요. 딜러가 더 필요 없어 지금. 애쉬만 지키면 이기는 게임이야 지금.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직사만 안 하면 애쉬가 얘가 툭 치면 보막 걸거든요. 보호막 걸자마자 공속이 이 점 영이 돼요. <laughs> 이 점 이팔. 탱커는 다 쓱 쓸어 담고 그냥 혼자서. 오천 딜. 미쳤는데? 아, 카르마가 저거 공속 증가량이 백칠십 퍼센트야. 백칠십 퍼센트. 일성도 상관없어. 무조건 백칠십. 아, 한 칸 늘리는 거 너무 좋은데? 못 먹겠지? 어? 딴 걸 먹으러 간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야, 이러면 그냥 reroll 하자. 딱히 넣을 것도 근데 없긴 하네. 바다 하나 정도? 타릭 찾아야 되긴 하는데. 육파수꾼 하는 것도 괜찮겠는데?
아니면 잔나 같은 거 올려가지고 그냥 살려주는 것도 방법이긴 하다. Reroll 하죠 지금 이러면. 일단 일단 육 사바다 할게요. 사바다가 의미가 있진 않아 사실. 근데
이제 싸우자.
애니? 애니가 있으면 좋으려나? 아 근데 일단 이성 찍어야 될 게 좀 많아가지고 애쉬 삼성을 좀 바라본다 차라리. 그러느니
냉기를 벗어날 순 없지.
카르마 이성을 좀 찍어주긴 해야 돼. 보호막 양이 늘어나긴 하거든. 그래도 얘만 죽이면 얘만 죽이면 아 근데 침묵검 제대로 들어갔다. 아 근데 강철 두 개 때리느라고 딜 로스가 좀 있긴 한데 다 직사야. 다 직사야. 다 직사. 아 너무 잘 버틴다 근데 레오나가. 왜냐면 얘가 후도독 딜이어가지고 오도도도 하는 데미지가 백 퍼센트 바뀌진 않아. 치명타 백 퍼센트, 치명타 피해량 사백 퍼센트. 밟았더니 얘가 미쳐버렸네. 좀 일단은 적어도 얘랑 얘랑은 다 이성을 다 찍고 넘어가야 돼.
괴물 같다는 게 뭔지 보여주마.
무무 좋아요.
영원히 친구하자.
무무 좋죠. 타리 나이스.
저들을 산산이 부숴버릴 겁니다.
야 이거 이렇게 넣을까 차라리? 육파? 육파? 육파 육파? 육파. 일단 올려. 어 레오나 삼성. 저 죽일 수 있나? 방어도는 깎긴 하는데 자강두천이다. 자강두천. 크리티컬을 받지 않으면 아닌가 이거? 나이스.
추위에 자비란 없다.
음, 여기 육파스꾼이야 임마. 아, 저 정도면 근데 잘 버티는 거예요 지금. 루덴. 루덴 카르마에 넣어줄까 그냥? 이게 웃긴 게 근데 추가 공격 속도량이 증가하진 않아. 그러니까 카르마가 일성이어도 상관없어 생각보다. 카르마가 일성이어도 공속 증가량이 똑같아요. 그냥, 그냥 에이피 갖다 박아주면 공속 증가량이 계속 늘어나 얘는. 제정신은 아니야 얘도 생각해보면. 그러니까 얘, 얘가 공속 증가량이 솔직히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나는 지금.
일단 나머지 이거 다 오른쪽에 있는 거 네 개 다 페어거든요. 일단 다 붙이고 생각할게요. 일단 그 다음에 생각보자. 애쉬는 계속 모아줄게요.
냉기를 벗어날 순 없지.
나미 좋아요.
다 쓸어버려요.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카르마 좋고요. 말파이트랑 레오나랑, 말파이트는 나올 법도 한데 나 여기까지만 붙일게요. 내 생각에는 레오나 붙이는 거 그냥 그냥 전형인 것 같아. 아, 그래도 타릭 이성까지는 붙여야 된다. 아니면 아무무 이성이라도 나오면 쓸만하긴 한데. 아, 레오나 잘 피한다. 근데 상대 아무무도 스킬 잘 쓰. 하지만 파수꾼을 뚫지 못한다. 아, 파수꾼 개단단하네 진짜. <laughs> 와, 여기 개단단하다. 근데 여기 좀 무서운 곳이죠 이쪽도 은근 삼성이 있어서. 아, 근데 카르마 점사다. 아, 침묵 너무 잘 걸린데. 게다가 개이득이네. 무무도 사양대전이 스킬 잘 쓰네. 많이 바뀌었어요. 가각도 바뀌고. 아, 역겨운 싸움 중이다. 타릭 좋아요. 돌려보죠 계속.
저들을 산산이 부숴버릴 겁니다.
이건 사면서, 오코는 사면서 돌리는 게 의미가 좀 있죠.
시간이 다 돼가는군.
아, 남이 누구?
바다가 다 쓸어가 버릴 거예요.
시간이 다 돼가는군.
하나가 이렇게 되게 안 나오긴 하네. 하긴 이 정도 나왔으면 안 나올만 하긴 하지. 바로 공속 중. 파수꾼이 그냥 찍힌다 그냥.
우리의 의지는 확고합니다.
박살내버렸고. 어? 내가 이 사람한테 지는데?
오잉? 어째서지? 이건 쌍마나 보석이 제일 좋을 것 같은데요? 나미와 스킬 빨리 쓰게 하고 오른쪽으로 좀 붙이면 되겠다. 그럼 레오나가 안 나올 만하긴 하다. 올려볼게요.
시작하겠소.
카르마는 이미 있고. 확률적으로 안 나올 가능성이 너무 높긴 해.
언제나 사혹 충전.
어, 타릭에 쓰죠. 좀 아쉽다. 두 개만 더 보면 되는데.
내 후광에 말라 비틀어져라.
카르마한테 붙이면은 스킬을 그 스킬을 딴 데 써요. 그러니까 카르마랑 한 칸씩 다 떨궈놔야 돼, 나머지 챔피언들은. 오, 스킬 나이스. 아, 애쉬가 딜을 넣었는데 개안 녹아. 와, 애쉬 벌써 오천 딜. 근데 스킬 또 썼고 나미. 와, 브라움 데미지 흡수하는 거 봐. 여, 거의 영댐으로 흡수한. 뭐야 저거. 저거 브라움 오천 딜 막았어. 뭐지?